우석이 부르면 하나님께서 응답하실 것이다. 우석의 용사들이 기도하면 주님이 내가 여기 있노라 답변하실 것이다. 만일 우석이 편견과 비방을 멈춘다면 너희의 빛이 어둠 속에서 빛날 것이며 고난의 어두움이 축복의 정오처럼 밝아질 것이다. 주님께서 항상 우석을 인도하시며 환난 중에도 네 필요를 채워주실 것이다. 하나님께서 우석의 용사들에게 새 힘을 주시어 우석은 물댄 동산 같고 물이 마르지 않는 샘물 같을 것이다. 우리의 소원과 간구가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원한다면 우석의 용사들은 인내로 기다려야 합니다. 하나님의 영이 고난의 때에도 우석을 도와서 그의 뜻에 따라 우리를 대신하여 주님께 간구하실 것입니다. 우석은 하나님께서 그를 사랑하고 그의 목적에 따라 부르심을 받은 우석의 용사들에게 모든 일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심을 믿습니다. 우석의 용사들은 항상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앞에 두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석의 오른편에 계시니 우석의 용사들은 결코 흔들리지 않을 것이며 우리의 마음은 기쁠 것이고 우석은 영광으로 즐거워할 것이며 우리의 몸과 마음도 안전히 평강을 찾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절대로 우석을 멸망에 버려두지 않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주님께서 생명의 길을 우석에게 알게 하시니 하나님의 임재 안에서 우리에게 한없는 기쁨이 있고 주님의 오른손이 우석의 용사들에게 영원한 즐거움을 줄 것입니다. 우석에 대한 하나님의 말씀이다. 힘으로도 아니요, 권능으로도 아니요, 오직 나의 영으로 모든 것이 가능하다. 산이 아무리 높아도 우석의 용사들 앞에서는 평지가 될 것이며 우석이 성전 건축을 마칠 때에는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로 되었다고 사람들이 외칠 것이다. 하나님의 손이 우석의 기초를 놓았으니 그가 우리를 향한 축복도 마무리할 것이다. 하나님께서는 우석에 지혜와 계시의 영을 주셔서 우석의 용사들이 주님을 온전히 알게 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마음의 눈을 밝게 하소서. 주님이 우석을 부르신 소망이 무엇인지 알게 하소서. 우석의 용사들에게 약속하신 유업의 풍성한 영광이 무엇인지 알게 하소서. 주님을 신뢰하는 우석의 용사들 안에서 역사하시는 그의 능력이 얼마나 뛰어난지를 알게 하소서.